자, 3과 2번입니다. Just as you don't know everything in advance about a trip you are going to take, neither can you know everything about how your new life or career might unfold. 자, 아주 중요한 문장이 나왔어요. Just as라는 것은 뭐뭐와 마찬가지로 란 뜻이에요. 따라서 you don't know everything. 이 not이라는 부정어와 every라는 말이 붙으면요. 이건 부분 부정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 너희들이 you are going to take, 너가 가려고 하는 여행이 되겠죠? 여러분이 떠나려고 하는 여행에 대해서 in advance라는 말은 미리라는 거예요. 미리 모든 것을 다 알지는 못하는 것처럼, 아는 것도 있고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neither 이라는 부정어가 나와서 뒤에 문장의 어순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치되었어요. 그래서 neither 동사 주어 이러면 주어도 역시 뭐뭐하지 못하다, 뭐뭐하지 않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역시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다라는 거죠. 뭐에 대하여? How부터 unfold까지 보세요. How 이하의 주어는 your new life or career 이 되겠죠. 당신의 새로운 인생이나 어떠한 경력이 이렇게 되겠죠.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이나 또는 경력 또는 진로가 unfold라는 말은 펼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다. That is fine. 괜찮다. You just have to treat it like doing a jigsaw. Accept that the full picture is going to emerge gradually rather than instantly. 자, 중요한 문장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단지 뭐 하면 된다? 바로 그러한 것을 treat 하면 다루다라는 뜻이에요. 바로 그러한 사실을 마치 뭐 하는 것처럼, jigsaw라는 것은 그림 맞추기, 조각 그림 맞추기예요. 조각 그림 맞추기를 하는 것과 같이 다루기만 하면 됩니다. 이 말의 뜻이 뭐냐? 조각 그림을 맞추는 것이다. 조각 그림 맞추기를 한다라는 게 뭐래요? 콜론 뒤에 나와 있죠? That 이하를 받아들여라 라는 거죠. The full picture, 완전한 전체 그림은 emerge, 드러난다, 나타나는데 gradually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나타난다?
서서히 나타난다 이거죠. 서서히 나타난다. 뭐가 아니라 instantly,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gradually, 서서히 나타날 것이다 라는 사실을 accept, 받아들여라 이 말이에요. While sometimes it will be straightforward to fit pieces together, at other times it will take more effort and patience. 자, 여기요. Sometimes와 other times가 서로 대꾸를 이루고 있어요. 이때 while은요, 뭐뭐이지만 이란 뜻이에요. 어떤 때에는 it will be straightforward. 이 말은 간단한 이란 뜻이에요. 원래 straightforward는 솔직한 이란 뜻으로도 쓰여요. 자, 그래서 조각들을 fit together, 하나로 하나로 맞추는 것이 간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또 다른 때에는 걸린다 또는 이때 이 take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가 필요할 거다? 더 많은 노력과 patience, 인내가 필요할 것이다. Sometimes we'll find interesting pieces that open up a whole new section. And at other times, you may find pieces that don't seem to belong anywhere right now. 때때로 여러분은 interesting pieces, 아주 흥미로운 조각들을 찾게 되는데 이 흥미로운 조각이 하는 일은 관계대명사 that절 보이죠? 어떤 일을 한다? 이 흥미로운 조각은 whole new section 그랬으니까 완전한 새로운 section, 완전한 새로운 어떠한 영역 또는 부분을 열어주는 흥미로운 조각들을 찾을 수 있게 된다. 또 다른 때에는 어떤 조각을 찾아요? 여기 있죠? Belong, belong이란 말은 뭐뭐에 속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다른 때에는 지금 당장은 anywhere, 어디에도 속하는 것 같지 않은, 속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그러한 조각들을 찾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You just need to keep at it until the picture emerges and you can see clearly what you have achieved. 그래서 어떻게 하라? 여러분은 단지 뭐 하기만 하면 된다? Keep at it. 계속해라. 그 일을 keep at it. 계속할 필요가 있다. 언제까지? 그 그림이 emerges, 나타날 때까지. 그래서 당신이 what you have achieved, 당신이 무엇을 성취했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될 때까지. 여러분은 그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계속하면 됩니다. 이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 아까 한 거 다시요. 여러분은 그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그 일을 계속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하면, 이렇게 계속하면 두 번째, you can see clearly what you have achieved. 당신이 무엇을 성취했는지 또는 당신이 달성한 것을 명확히 보게 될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